공사장 인부와 배달부의 충격적인 진실, 조직 스토킹으로 억압된 권력의 음모, 조직 스토킹의 정에 감춰진 음모. 조직 스토킹이란 특정 개인을 목표로 하여 그 개인의 일상생활을 괴롭히는 행위입니다. 이는 공사장 인부, 오토바이 배달부, 택배기사 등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연결되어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들은 다수의 가해자와 함께 광범위하게 협력하며 피해자는 이러한 괴롭힘에 시달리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단순히 개인 하나가 아니라 이를 둘러싼 사회 전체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이는 특정 기술이나 방법으로 서로 연결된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또는 심리적으로 조종당하는 결과로 나타납니다. 소음과 언어적 괴롭힘. 조직 스토킹에서 적용되는 방법 중 하나는 고의로 소음을 일으키거나 특정 말을 통해 피해자를 괴롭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피해자가 거주하는 아파트의 아래층이나 위층에서는 특수 장비를 사용하여 고의적으로 불쾌한 소음을 발생시키고 그 소음 속에 악성 언어를 섞어 보내는 일이 발생합니다. 이러한 소음은 죽어라는 폭력적인 생각을 전달하며 웃음소리를 동반하여 피해자를 조롱하는 방식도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악성 언어와 소음으로 인해 피해자는 심리적으로 큰 고통에 시달리며 이로 인해 일상생활이 망가질 수 있습니다. 피해자와 가해자 다수의 괴로움. 흥미롭게도 조직 스토킹에 관계된 가해자들은 평범한 사람들일 수 있으며 심지어 어린 아이들까지 포함될 수 있습니다. 이들은 이미 자신도 모르게 외부 요소에 의해 조종당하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피해자가 고통받는 징후를 보일 때 그 주변에서 웃음소리가 퍼지는 것은 이들이 기능적으로 조종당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는 공격적인 행동을 유도하는 누군가가 존재함을 나타냅니다. 사회가 이러한 상황을 인식하지 못하는 사이 가해자들은 더욱 교묘하게 피해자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이는 조직 스토킹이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 전반에서 통제력을 행사하기 위한 시스템임을 암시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